와, 여긴 언제 봐도 물이 굉장히 맑다. 위에 조금씩 얼음이 얼어 있어요. 겨울은 겨울인가 봅니다. 와, 항상 이 길은 걸을 때 이렇게 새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려서 너무너무너무 힐링됩니다, 여러분. 아, 좋다.
오늘의 코스는 구룡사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구룡사 세련폭포 사다리 병창길로 올라 비로봉을 갔다가 계곡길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소요시간은 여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되며 난이도는 중상으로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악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제가 의미가 깊은 곳인데요. 제 유튜브 첫 영상이 바로 이 치악산이었거든요. 오늘도 같은 코스로 진행하려고 방문을 했는데 지금 산불 방지 통제 기간에는 이 코스가 가장 좋긴 하더라고요. 하산 시에는 계곡길로 해서 하산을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위치는 구룡사에서 세련폭포 가는 길 중간 정도로 지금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어요. 지금 시간은 열 시고요. 그럼 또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게 확실히 구룡사에서부터 세련폭포까지는 정말 힐링할 수 있는 이런 산책길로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새소리도 진짜 많이 들리고 물소리도 너무 좋고요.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공기 너무 좋다. 지금 구룡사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왔고요. 어, 지금 세련폭포까지는 오백 미터 남았어요. 세련폭포를 갔다가 이제 바로 비로봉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럼 세련폭포 보러 계속 가볼까요? 세련폭포는 이 교량을 지나가지 말고 바로 좌측으로 쭉 올라가서 세련폭포를 보고 내려와야지 비로봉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세련폭포를 보러 칠십오 미터 좀 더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와서 좌측에 보시면 바로 세련폭포가 나옵니다. 짜잔! 아, 확실히 춥긴 추워서 좀 얼음이 얼긴 얼었어요. 짠! 아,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 얼음이 얼었어. 자, 세련폭포를 보고 나와서 이렇게 이제 교량을 건너게 되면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됩니다. 저기 바로 위에 있는 계단이 사다리 병창길이에요. 이제 열심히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laughs> 짜잔! 저는 사다리 병창길로 비로봉 정상을 올라갔다가 오늘 하산은 계곡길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오, 계단 시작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지금 본격적인 산행 시작은 현재 시간 이 갈림길에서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 화이팅! 여러분, 이 사다리 병창길은 어, 오르막이 가파르기도 하고요. 데크 계단과 이런 돌계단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가파른 오르막을 계속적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힘든 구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천천히 오르시면 충분히 가실 수는 있어요. 위험 구간은 따로 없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경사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럼 계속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세련폭포에서 오백 미터밖에 안 올라왔는데 굉장히 숨이 차고 <laughs> 지금 덥습니다. 땀이 나서. <laughs> 역시 겨울에도 움츠려 있지 마시고 이렇게 나와서 산행하면 몸에 열도 내면서 훨씬 더 건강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하... 그럼 제가 정상 가서 더 멋진 풍경 얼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출발! 여러분, 지금 되게 숨차고 그런데 하늘이 파랗고 흰 구름이 보여서 진짜 신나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지금 말등바위랑 정상에서 뷰가 굉장히 궁금해요. 아, 아, 좋다. 아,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 이 사다리 병창길은 구룡사 큰골과 그 세련폭포가 만나는 갈림길에서 시작되는 바위의 모양이 사다리를 곤두 세워놓은 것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사다리 병창길이라고 부른대요. 병창이라는 말은 영서 지방의 방언인데 절벽, 벼랑이라는 뜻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다리 병창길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혹시나 궁금하셨던 분들은 그냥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사다리 병창길을 열심히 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으쌰.
사 킬로미터 지점에 통과했습니다. 현재.
짜잔. 여러분, 여기는 말등바위 전망대입니다. 와, 여기 이제 말등바위 전망대 올라오면 치악산의 조망이 확 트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소나무도 있고요. 아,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와, 저기 위에 비로봉 정상이 보입니다, 여러분. 엄청 뾰족하죠? 와, 오늘은 바람이 되게 잔잔해요. 그래서 굉장히 온도는 차갑긴 한데 따뜻해서 이렇게 조망을 즐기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미세먼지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방금 말등바위에서 풍경을 마음껏 구경을 했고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 분 됐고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것 같죠? <laughs> 그럼 부지런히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우와, 비로봉까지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힘을 내보겠습니다. <laughs> 와, 여러분 드디어 치악산 정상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오. 와, 드디어 왔어요, 여러분. 와, 진짜 정상에서 보는 능선 뷰가 최고입니다, 최고. 지금 비로봉 도착 시간은 열두 시 오십오 분 됐습니다. 아, 아. 짜잔! 오늘의 뷰 맛집! 오늘은 맛있는 컵라면이랑 귤이랑 당 충전할 수 있는 초코 브라우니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젓가락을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떨어져 있는 나뭇가지를 주워왔습니다. <laughs> 이게 젓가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정상에서 점심 식사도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하산을 시작하도록 할 건데 지금 시간은 두 시 십 분 정도 됐어요. 제가 또 정상에서 식사하면서 사진도 찍고 시간을 또 많이 보냈어요. <laughs> 네. 그럼 오늘도 무사히 정상에 올라왔고요. 안전하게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계곡길로 하산합니다. 여러분, 계곡길로 열심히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게 사다리 병창길보다 조금 가파른 정도는 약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바위 구간이라서 굉장히 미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주의해서 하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젠을 혹시라도 안 가지고 오셨거나 고장났거나 했을 경우에는 그 국립공원에서 아이젠 대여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남긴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게 확실히 아까 올라갈 땐 몰랐는데 하산할 때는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여러분. 어, 저도 안전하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련폭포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비로봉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지금 계속 이렇게 돌바위 계곡 구간이었어요. 근데 지금 세련폭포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은 구간에서부터는 경사도가 낮은 이런 데크길이 나오거든요. 그럼 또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처음 출발할 때 생각나세요? 여기 다리가 있고 여기 계곡길과 사다리 병창길 갈림길이 나왔었거든요. 여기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어, 세 시 삼십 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구룡사까지 또 꽤나 긴 거리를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여러분, 지금 여기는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황장목 숲길이에요. 이제 거의 다 왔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보여드렸던 이 다리만 건너면 바로 앞에 이제 구룡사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산행은 이렇게 끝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눈꽃 산행을 기대하고 오긴 했는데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눈이나 상고대가 없어도 충분히 너무나 아름답고 멋있는 능선의 풍경을 보고 와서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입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